안녕하세요. 에스콰이어 정우성 기자입니다.
안녕하세요. 그림 그리는 이크종입니다.
넷플릭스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. 아이언 피스트 요즘에, 요즘에 넷플릭스가 한참 밀고 있는데 우리가 그렇게 했습니다.
아이언 피스트 얘기는 그만합시다. 네. <laughs> 네, 그, 그 얘기는 그만하고.
<laughs> 채찍 다음은 당근입니다.
아, 그렇죠.
정말 추천하고 싶은 다큐멘터리가 있죠.
젖과 꿀이 흐르는 다큐가 있습니다.
<laughs> 깜짝 놀랐습니다.
네, 앱스트랙트, 디자인의 미학,
네. 앱스트랙트는 디자인의 미학이라는 부제를 달고 있죠. 크리스토퍼 니만이라는 일러스트레이터와 팅커 햇필드라는 신발 디자이너죠.
에즈 데블리, 네, 신발 디자이너. 크리스토퍼 니만 같은 경우는 생소한 이름일지 몰라도 이분도 작품들 몇 개를 보면 아 하고 어딘가에서 네,
아는 작품들이에요. 뉴요커 표지도 많이 그리셨고,
그렇죠. 뉴요커 표지도 많이 했고 치약과 칫솔이 서로 허그하고 있는 그 네네네
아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애트턴 작품이 있었죠. 그리고 이 편은 팅커 햇필드라는 이 이분 에어맥스와 에어 조단과 어마어마한 운동화들을 만든 창조자인 거죠.
에어맥스, 에어 허라치, 에어 조던, 백투더퓨처,
그렇습니다. 그 운동화 이름은 아직도 저희가 잘 몰라요. <laughs> 음.
자동 끈조임이.
어마어마한 창조의 근원을 찾아가는 다큐멘터리인 거죠.
그렇죠. 그리고 이 사람들이 그 앞에서 술술술 자기의 비밀 같은 이야기들을 다 꺼내놓기 때문에.
아무렇지도 않게 막 합니다.
그럼요.
그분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할 수 있는 이유는 다 알려줘도 못 따라하기 때문입니다. 그게 오리지널리티인 것이고,
그래서 이게 되려 디자인이나 뭔가 창조해야 되는 그런 직업이 아닌 곳에 있는 분들이 훨씬 더 자기한테 어떻게 접목시킬 수 있는 부분을 더 잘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
굉장히 결국은 어떤 일을 꾸준히 해내는가에 대한 이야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
그렇죠. 이건 봐야 돼요. 이건 봐야 됩니다.
얼마나 추천하십니까?
저는 진짜 전 국민이 다 같이 시청 앞 광장 같은 데 모여서 이제 뭐 사실 그때 그 추운데 시청 앞 광장에 모여가지고 그렇게 초 하나에 의지해서 우리가 얼마나 벌벌 떨었습니까?
맥주 먹으면서 보면 좋겠다, 그쵸? 그러니까요. 그
시청 앞 광장에 모여서 토요일 날 좋은 다큐도 보고 맥주도 한잔하고 을지로 가서 골뱅이도 먹고.
네. 을지로 골뱅이 좋아합니다.
아, 전 그거 별로예요.
저도 이 앱스트랙트는 같이 본 사람들하고 계속 계속 떠들고 싶다 이런 느낌이 좀 너무 주옥 같은 대사들이 많이 나오고 별 다섯 개로 저는 추천하고 싶어요.
맞아요, 맞아요. 어, 무조건 별 다섯.
네.
아, 그런데 넷플릭스가 별점 시스템을 없앤대요.
아, 진짜요? 우리가 주면
좋아요, 좋아요, 싫어요로 한다고 하더라고요, 이제는.
그러면 앱스트랙트는
별 다섯 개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